어, 그게 smart cruise control이지. 그걸 같이 하- 쓰면서 다니다 보니까 거의 그러니까 핸들에 손가락만 올려놓고 있으면은 뭐, 어, 차간거리랑 레인이랑 다 해주니까 더더욱 운전 실력이 사람들의 운전 실력이 퇴화하게 될 것 같아요.
알아서 다 해주니까. 음.
그게 좀 걱정입니다.
너무 많은 것이 자동화돼서, 어, 그럼 나처럼 수동을 사서 타야지.
네, 그렇죠. 저도 진짜- 아니 진짜 수동이 있었으면 수동을 선택했을 텐데
그래서 사람들이 수동을 덜, 덜 타는 거 아닐까, 요새 사람들이.
음.
그냥 뭐 귀찮아서 수동을 안 타요. 그 차를 볼 때 우리처럼 보는 사람들이 거의 없으니까.
그치. 대중 중에 이런 환자 비중이 사실 오 퍼센트 되기도 힘들어. 한 일 퍼센트?
예, 예.
어, 일 퍼센트도 안 될 수도 있어.
예, 수동의 판매량과 그냥 직결시켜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일 퍼센트도 안 되는 판매량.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런 거 보면 유럽은 아직까지 수동 자동차 비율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
약 칠백 미터 앞 강변북로
네네, 오십
어,
방면
퍼센트에서 육십
상당하네.
음,
좌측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
퍼센트, 절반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절반 이상을 그렇게 되고 있어요.
음, 음, 음.
오, 재규어.
근데 훈아, 내, 그냥 내 취향으로는 지금 에코로 놨지?
네.
에코로 놨는데 서스가 되게 부드럽다는 느낌은 나는 안 들어.
아,
아, 이 정도면 일반인들 느끼기에 에, 어, 만만치 않게 좀 탱탱하다라고 느낄 것 같아.
음, 약간, 아, 탱탱하다고 느끼세요?
응, 응, 응,
낭창거린다는 게 아니라? 아, 이제 다시 컴포트로 놓겠습니다.
응,
아니, 이거랑 비교를 쉽게 해보시려면 컴포트가 아니라 제가 커스텀 모드에서는 서스는 딱딱하게 해놨고,
응, 응,
어, 나머지 이제 핸들 딱딱하게 하고, 어, 변속 엔진 쪽만 에코로 해놔가지고
약 삼백 미터 앞 강변북로 방면 좌측 고가도로 진입하십시오.
응,
제가 이 상태로 어제 그 일산에서 집까지 오면서 뭐 딱히 뭐 밟거나 뭐 그런 적, 아, 밟았구나.
응,
음, 처음이면.
아, 네, 좀 많이 밟긴 했는데, 어, 연비 한 십 킬로미터?
응. 오, 잘 나왔네.
네.
잠시 후 좌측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
도착하고 보니까 딱 십 킬로미터 찍혀 있었어요.
이어서 우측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음. 근데 이게 타다 보면 왜 바퀴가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 있잖아.
네.
그게 리바운드로 봐야 될까? 아니면 컴프레션으로 봐야 될까? 그 느낌을 만약에 표현을 한다면 컴프레션?
컴프레션이요. 순정, 예, 순정 상태에서는 그는 리바운드라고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잠시 후 우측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음.
이어서 유턴입니다.
아, 조금 차이가 있긴 하네.
예, 예, 예.
어, 조금, 그러니까 아주 크진 않은데,
근데 이 정도 속도에서도 형님 이렇게 느끼실 정도면은 속도가 많이 빨라졌을 때
잠시 후 유턴입니다.
어,
특히 이제 뭐 차선 변경을 한다거나 그럴 때 어, 약간 자세 무너지는 게 훨씬 더 덜하긴 해요.
어, 어.
이 상태가.
난 사실 자세 무너지는 거를 느끼면서 이렇게 좀 즐기면서 타는 <laughs> 스타일인데. 아무튼 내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 영어로 얘기하는 stiffness가 좀 높은 느낌을 받네.
네. 아,
그냥 내 취향, 개인적인 취향. 조향감은 좀 어때?
아, 안 그래도 어제 그 동생 삼효랑 바꿔 타고 이제 거기까지 가, 가면서 느껴봤는데 오히려 그 지금 현재 삼 시리즈 나오는 에프팔십 삼 시리즈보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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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 이 킬로미터 앞
유격이 없다고 해야 되나?
음,
청담대교 북단에서 분당 청담대교 방면
지금 이 상, 이 스팅어가
음.
왼쪽 방향입니다.
핸들을 꺾었을 때 오는 반응이 훨씬 더 즉각적이고 직관적인 것 같았어요.
아, response가 조금 더 좋다는 얘기네.
네, response,
음,
네, response도 좋고, 일단 지금 이, 얘가 lock to lock이 두 바퀴 반인가 그래가지고 전에 타던 네, 차랑 또 적응하는데 한참 걸렸는데 유턴할 때 조금만 돌려도 락이 딱 걸리니까 그거랑 비교해서는 얘가 조금만 틀어도 그, 그만큼 차가 돌아간다는 거니까 좀 더 민감, 확실히 민감하긴 민감한 것 같아요, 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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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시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그래서 고속주행할 때 직진 안전성, 안정성, 그리고 또 고속에서의 조향감 이런 것들은 좀 어땠어?
고속에서는 제가 급차선 변경까지는 못 해봤는데, 어, 고속에서 이제 어제도, 어제 연지도 느꼈겠지만, 대화하면서 한 번씩
음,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저거 뭐 챙기고 이거 끄고
음,
이용하세요.
켜고 하느라 두 손을 다 놓고 운전을 하기도 했는데, 전혀 불안한 거 그렇지 못해요.
음,
약 오백 미터 앞 분당 청담대교 방면
음.
일단 지금 세팅도 약간 프론트가 toe-in 세팅으로 돼서 지금 스팅어가 출고되는 것 같은데, 그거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왼쪽 방향.
아, toe-in.
네.
음, 음,
어쨌든 원래 이런 후륜 고출력 차의 성향은 oversteer가 기본이기 때문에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음,
그거를 좀 억제시키기 위해서 얘네가 출고할 때 프론트 타이어 사이즈도 좀 많이 줄이고, 그래서 일부러 그러니까 언더 성향을 내려고 하면서
음, 음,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또 그 toe도 toe-in 세팅으로 해가지고 출고를 시킨 것 같아요.
음, 음.
뒤에 지금 후륜 camber도 순정 출고 시에 뭐 거의 일 점 오 도 이상씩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네, 뭐 측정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네네.
아, 캠버가? 음. 아, 버티게 하려고? 음.
엑셀 response는 어때?
아, 스포츠 모드 했을 땐 진짜 좋은데 나머지에선 조금 그닥, 네, 그닥 빠른 것 같진 않아요.
맹해? 음, 그럼 변, 음, 변속기는 좀 어떤가? 변속 그 속도라든지 아니면 또 직결감이라든지.
음, 변속 속도는 막 그렇게 월등하게 빠른 것 같지 않은데 지금 제가 안 그래도 그 변속 충격 때문에 처음 오일 교환하면서 거기 가서 얘기를 했는데 그 변속 충격이 아니라 그 이상한 이질적인 느낌 때문에 가서 얘기를 했는데 하는 말이 지금 이 미션도 결국 이 단부터 전 구간 lock-up이 걸리는 데다가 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직결감은 많이 높여놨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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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겠지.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살짝 가속을 하다가 엑셀을 뗐다가 재가속을 하는 상황에서는 그 어, lock-up이 물려있는 상태라서 토크 컨버터에서 충격을 흡수해주는 게 아니라
음, 음, 음,
오 킬로미터 이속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토크 컨버터는 그냥 그러니까 lock-up이 잡혀 있는 상태고 그 뒤쪽에 기어 쪽에서 이제 기어 유격이 발생하면서 그게 앞니빨을 쳤다가 바로 뒷니빨을 치는 그 느낌 때문에 차가 약간 울컥거리는 느낌이 있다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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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뭐 기계적으로도 그게 맞는 말이긴 한데 그게 이제 나는 이유가 그 상태에서 토크 컨버터가 충격을 흡수를 못 해준다는 건데 이제 그거는 lock-up이 걸려 있기 때문에라고 예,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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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커스텀 모드가 서스펜션이 스포츠지.
네,
음. 뒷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아까 그 다리 지나오면서 상판하고 상판 사이를 지나오다 보니까 사실 그거 지날 때 느낌은 뒷자리의 경우는 상당히 음, 좀 충격이 있네.
에코. 아, 네. 어,
음, 지금 요런 데 지나갈 때,
네.
음, 지금 요거는 부드럽게 넘어갔는데,
네. 그러니까 속도가 좀 빨라지면은
어, 혹은 요게 좀 날카로운 그 접합부 같은 데는 아까 오는데 보니까 그 뭐랄까 스트로크가 되게 짧은 느낌.
아, 네네. 네.
음, 그렇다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뒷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주행감은 되게 고급스러운데 지금 스포츠로 해놓으니까 이게 잔진동이라고 할까?
네. 아, 네.
어, 요거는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다.
음, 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뒷자리에 어르신을 만약에 태웠을 때 스포츠 모드로 하면, 아, 얘야 차가 왜 이렇게 <laughs> 달구지 같냐라고 말씀하실 공산이 좀 있어 보이네.
<laughs> 지금은 컴포트 모드입니다.
어, 지금은 훨씬 좋다.
네. 네. 이게 모든 옵션이 그냥 노멀한 상태인 컴포트 모드.
어, 어, 이건 좋다.
아, 이거는 진짜 어르신들 타도 큰 무리는 없겠다.
네.
아까하고 잔진동의 차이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네.
네.
음,
이게 그러니까 어쨌든 다른 그 전자식 쇼바가 아닌 스팅어들의 기본적인 출고 베이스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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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서스들이랑.
이 컴포트보다 더 부드러운 세팅이 있나? 아까 에코가.
그게 네, 아까 처음에 에코.
근데 확실해? 에코가 더 부드러워?
아, 네네. 조금 저도 처음에는 진짜 모를 정도로 차이가 미비해서 잘 몰랐는데 그 예, 로저님 말씀 듣고 타보니까 확실히 <laughs>
음, 음, 음,
예, 더 물렁물렁 하더라고요. 확, 예, 딱 돌려봐도 차 무너지는 게 완전 거의 뭐 옛날 옛날 쇼바 느낌처럼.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또
야, 근데 뒷자리에 발이 그 앞 좌석 아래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게 되게 답답하네.
네.
이게 그러니까 뭐 무릎 공간으로 얘기할 거하고 다른 조금 압박감이 있네. 지금 이게 발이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이게 답답해서 이렇게 빼고 있으니까 훨씬 막 이렇게 좁은 느낌이 들긴 한다.
네.
어, 구렁이 담 넘어갔어 지금.
지, 지금 예, 방금 또 에코 모드로 예, 예, 이런 이런 느낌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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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하고 컴포트하고 또 조금 다르긴 하네. 어,
그리고 저도 이제 그 글을 찾아보다가 본 건데 지금 이 스팅어 시트 모듈이 후륜차 베이스로 나온 그 현대기아차의 첫 그 시트 모듈이라서 일단 발이 안 들어가게 한 것도 시트 포지션을 낮추기 위해서 그런 건데
어. 아, 어. 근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높은데.
네, 네. 그러니까 저, 저도 그, 아니, 무슨, 지금, 지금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제일 낮춰놓은 상태에서, 예, 지금 헤드룸 공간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laughs> 어, 그치, 지금. 음,
제가 뭐 등받이를 좀 거의 이제 세우고 운전하는 편이라서 이런 게 있기도 한데,
음. 그때 앉아봤지만 나는 솔직히, 아, 트럭 운전하는 느낌의 시트 포지션이랄까?
네.
막 너무 높아가지고, 어, 후드 다 보이고 완전 앞에 길을 광활하게 바로 앞에 노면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게, 야, 그러니까 차체를 낮춘다고 너무 애를 쓴 데 대한 뭐 반대급부일까?
쑥, 예, 쑥 파묻힌다는 느낌이었고, 후드 끝도 다 보이고 지금. 네. 아,
어떻게 그렇게 봐야 될지 생각보다 이게 시야가 너무 높아가지고 깜짝 놀랐었던 기억이 있네.
네.